이번 겨울 상상 이상의 한파로 가스비 폭탄을 맞은 가정집들이 참 많은데요. 난방비 걱정은 되지만 추우니 난방을 안 할 수도 없는 아이러니한 현실에 아마 참 난감하셨을 겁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 난로가 다시 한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난로 하면 흔히 어린 시절 학교에서 쬐던 난로나 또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비밀 통로로 많이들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난로에 대한 선입견을 버리고 현대 문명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비밀 통로였던 굴뚝과 난로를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난로의 새로운 변신. 난로의 예전 장점과 함께 현대의 기술이 결합한 신개념 난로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쓰이는 연료 역시 친환경 녹색 연료를 통해 예전 난로들의 단점인 환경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동식 펠렛 벽난로고요. 기존 매립형 벽난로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펠렛 전용 벽난로입니다. 펠렛 스토브는 이제 기존 벽난로, 나무 벽난로보다 편리한 점이 있고요. 자동 점화 및 소화 기능, 온도 조절 기능 등이 다양하게 추가되어 있고요. 디자인이라든지 열효율, 기능적인 부분에서 타사 제품보다 우수하다는 점이 특징으로.
펠렛이라 함은 환경 배설물을 이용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합성 원료가 섞이지 않아 최근 신연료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펠렛을 이용해 열을 만들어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뿐만 아니라 연결된 부분을 통해 그 위층까지 광범위하게 난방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전 학창시절에 난로를 쓰시던 추억이 떠오르셨는지 특히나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는 모습이었는데요. 굉장히 색다른 느낌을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연료는 톱밥을 압축해서 만들어 놓은 이제 펠렛이라는 거고요. 밀도가 3배 정도 이제 압축이 된 거기 때문에 다른 장작보다 오래 타고 화력도 우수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효율의 현대식 집에도 딱 어울리는 디자인까지 그 누구보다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현대화된 난로의 등장을 더 반기실 것 같네요.